자, 안녕하세요. 오늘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테슬라 같이 살펴볼 거고요. 자, 어제 씨피아이가 발표됐습니다. 그래서 매크로 이슈 제가 어제 본장 되기 전에 좀 설명을 드리면서 지수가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실제로 매크로가 좀 받쳐줬죠. 매크로가 받쳐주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 사실상 테슬라 기대해 볼 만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했었습니다. 근데요, 정작 이 씨피아이 발표 나오면서 시장은 올랐죠. 시장은 올랐는데, 어, 정작 테슬라만 반대로 갔습니다. 아, 참 쉽지 않은 종목이에요. 자, 어제 같은 경우 테슬라 옵션 만기일이었고요. 어제 같은 경우 또 통상적으로 이 옵션 만기일에서 나오는 테슬라 움직임이 또 나오진 않았습니다. 통상적인 움직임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어제는 좀 예외적인 움직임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기대해보는 이 사백오십 불 뚫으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그림이 나오진 않았고요. 어, 어제 왜 이렇게 좀 이상한 흐름이 나왔냐면 어제 옵션 만기일이었는데 보통은 한쪽을 콜이든 풋이든 한쪽이 좀 수익이 보는 이런 흐름이 나옵니다. 보, 보통 통상적으로 옵션 만기일 날에는. 근데 어제는 이 콜 옵션과 풋 옵션 양쪽을 모두 다 좀 소위 말하는 조져버리는 흐름이 나왔고요. 자, 이 장대 양봉은 고래가 주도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특정 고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감마를 다시 되돌림하면서 이거를 max pain까지 끌어내리는 무빙이 나왔다라는 건데, 이 max pain 같은 경우는 옵션 시장에서 자주 쓰이는 개념으로 옵션 매도자가 가장 이익을 보고요. 옵션 매수자들이 가장 손해를 보는 주가 수준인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옵션 만기일이잖아요. 이 만기일이 가까워질수록 주가가 특정 행사가 근처로 가면, 예를 들면 내가 콜옵션을 사든 풋옵션을 사든, 예를 들면 내가 사백삼십 불에 어, 베팅을 해놨, 해놨다고 쳐요. 그러면은 이 만기일이 가까워질수록 주가가 이 내 행사가 근처로 가면요, 대부분의 옵션이 가치 없이 소멸이 됩니다. 즉 매수자가, 매수자가 손실이 나요. 그리고 매도자는 그만큼의 이익을 얻는 건데요. 자, 옵션은 콜에도 베팅을 할 수가 있고 풋에도 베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콜, 콜옵션 매수자, 풋옵션 매수자, 어제 둘 다 가장 불리하고 이 상품을 매도한 옵션 매도자에게 가장 유리한 수준, 그게 바로 max pain 가격인데요. 어제는 콜옵션이든 풋옵션이든 다 손해를 봤다. 좀 특이한 날이었죠. 이것 때문에 어제 좀 유혈낭자한 그런 하루였다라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어제 유의미한 시도는 있었습니다. 이 사백오십 불, 사백오십 불 콜 벽을 뚫으려는 시도는 했어요. 테스트 잠시 하고 풀백을 한 것 같은데 만약에 이게 사백사십 달러 여기죠. 사백사십 달러를 지키고 마감했다면 어, 더 bullish하다라고 좀 봤을 텐데 그러진 못했습니다. 다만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은요. 이 사백오십 불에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계속 여기에 벽이 세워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벽이 세워져 있던 이 콜 벽들이 조금씩 물량이 녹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게 콜이 초록색이고 풋이 빨간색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사백오십 불, 사백오십 불에 여기 강하게 걸려있던 얘가 좀 녹았단 말이에요. 원래는 이거 그 이상으로 올라가 있었습니다. 이게 좀 많이 녹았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콜 벽이 자, 여기, 여기가 바로 오백 불이거든요. 여기로 이동을 했다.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렇게 갔을 때 결국은 우리가 상방으로 보는 view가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롱 포지션이 여전히 유리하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번 주 못 갔, 못 갔죠. 이번 주 못 올라갔는데 이번 주 못 갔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특히 십일월 육일 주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음 주부터 이 큰 손들이 이 옵션 가격을 통해서 테슬라 본주를 가격 조정을 하기 때문에 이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다시 이 옵션 부분 가격 세팅을 할 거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일 차적으로 사백오십 불에 걸려있던 물량들이 좀 많이 녹아서 이 물량들이 오백 불로 이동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굉장히 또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토요일인데요, 여러분들. 이 주말 동안에 금요일 이 음봉에 마음 불편하게 지내지 마시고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셔서 좀 투자 판단에 그리고 좀 걱정되시는 분, 부분들 다 해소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선물도 하나 넣어놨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런 선물까지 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다음 주부터 해가지고 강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던 대로 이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계속 여기 사백오십 불에 제가 걸려있다라고 제 영상 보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사백오십 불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단단하게 잡혀있던 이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이 콜벽이 어제 이 난장에 조금 많이 녹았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선이 밀렸죠. 그래서 이 선을 우리가 하도 공격을 하니까 이 공격선이 이 위로 후퇴를 했다라는 겁니다. 일선이 후퇴를 해서 이제 오백 불로 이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 어닝 콜 이후에 월가에서 애널들의 테슬라 강력 매수 리포트가 쏟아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지금 주말 하면서 또다시 새로운 내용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이나, 차이나에서도 이 테슬라 목표 주가를 삼백육십일 불에서 사백칠십삼 불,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뿐만이 아니라 몇 군데 더 올리고 있어요. 자, 간단하게 빠르게 좀 설명드리면요. 바클레이스 같은 경우 이백칠십오 불에서 삼백오십 불, 그리고 베어드 오백사십팔 불, 로스캐피탈은 삼백구십오 불에서 오백오 불, 그리고 트루이스트 시큐리티에서는 이백팔 불에서 사백육 불, 두 배 올렸죠. 그리고 케이지아이 시큐리티 측에서는 삼백오십오 불에서 사백구십 불, 그리고 칸터 피츠제럴드는 삼백오십오 불에서 오백십 불에 이어서 추가로 차이나, 자, 여기는 삼백육십일 달러에서 사백칠십삼 달러로 올렸고요. 그리고 도이치뱅크 같은 경우 사백사십 달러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차이나 르네상스라는 곳은요, 삼백사십구 달러에서 삼백팔십 달러로 이렇게 대폭 상향하면서 테슬라의 목표 주가는 평균 목표 주가, 얘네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평균이 되는 거죠. 테슬라의 평균 목표 주가는 삼백칠십삼 달러로 재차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요, 테슬라를 바라보는 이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삼백이십 달러 선이었다는 거, 이거를 좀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이렇게 목표 주가를 어, 드라마틱하게 올리는 중이에요. 그래서 현재 주가와의 차이는, 현재 주가와의 차이가 뭐 거의 오십 달러도 채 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테슬라 주가가 한창 잘 나갔을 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때 애널들의 목표 주가가 테슬라 실제 주가와 이 갭 차이가요, 어, 적게는 백사십 달러, 많게는 이백 달러 가까이 차이가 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실제 주가와 애널들의 평균 목표치, 이 티피 같은 경우 지금 삼백칠십삼 달러라고 말씀드렸는데 목표 차이가 백사십 달러, 이백 달러 이렇게 나야 되는데 오십 달러밖에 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다는 건 굉장히 지금 저평가 수준의 이 주가라는 거고요. 당연히 이 오십 달러라는 격차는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없는 가격대겠죠. 자, 미국장은 급등도 굉장히 빠릅니다. 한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테슬라의 가치가 부각받기 시작하면은 이 오십 달러와의 격차, 이거는 유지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격차를 점점 점점 늘려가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단순히 얘네가 이렇게 입으로만, 어, 테슬라 목표 주가 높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제 드디어 기관들, 얘네가 내는 이런 리포트들도 당연히 기관 많이 참고합니다. 그래서 기관들, 고래들의 매수세가 좀 시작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솔직히 기관도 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하이페리온이라고 이 브리즈번에 본사를 둔 하이페리온 에셋 매니지먼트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가 테슬라에 대규모 베팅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호주 최대의 테슬라 이 지지 펀드, 이 회사는요, 포트폴리오의 십이 퍼센트를 테슬라 주식으로 구성하고요. 이는 펀드 내 가장 큰 비중의 보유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큰 펀드가 십이 퍼센트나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자, 하이페리온 같은 경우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의 강력한 성과를 강조하면서 텍사스에서의 초기 론칭 이후 플로리다, 네바다, 애리조나가 다음 확장 지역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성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테슬라의 로보택시 서비스가 우버라든지 일반 택시 그리고 웨이모보다 훨씬 저렴한 주행 비용과 뛰어난 이런 경험 덕분에, 사용자 경험 덕분에 빠른 속도로 얘네 다 누르고 독주할 거다. 이렇게 확산될 거다. 이렇게 기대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또 테슬라의 신형 메가팩 배터리를 언급하면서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이 장기적으로 매우 중요한 가치 성장 동력이 될 거다라고 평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큰 손들 기관들이 말만 하지 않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삼 분기 실적이, 실적 가지고 이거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 좀 오늘 못 들어보셨을 얘기 하나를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월가, 이 보수적인 애널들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숫자죠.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것들은 거들떠도 안 봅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상 테슬라 주가가 오 년 동안 좀 고생을 했죠. 이 이유도 실질적인 얘네가 바라는 숫자를 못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월가 애널들이 테슬라를 조금 보수적으로 봤던 건데요. 그러면은 그 얘네가 숫자, 어떤 숫자를 보느냐, 기업이 얼마를 벌어들이냐, 그래서 이거를 주주들에게 어떻게 이익 기여를 하냐, 이런 것들을 좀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그, 근데 더 그냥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번 분기에 얼마 벌었어, 앞으로 얼마 벌 건데, 이거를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즉 기업이 돈을 얼마나 벌어들이냐, 이 영업이익, 이거를 중요하게 보는데요. 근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이걸 기업이 돈을 벌어들이고 비용 다 빼고 한 거를 우리가 에프씨에프라고 보죠. 이게 free cash flow라고 해가지고 기업의 현금 흐름인데요. 어, 어느 순간부터 이 에프씨에프의 중요성이 좀 떨어져 있다라는 걸 제가 좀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하도 월가에 이 애널들이 이피에스 얘기를 많이 강조를 하다 보니까, 월가에서 하도 이피에스, 이피에스를 외쳐대니까 이것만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근데 이 에프씨에프 이거를 좀 놓치고 있어요. 결국은 여러분들 실제 기업 활동의 최종 목적지는 현금을 얼마나 벌어들이냐 이거잖아요. 이피에스는 주당 순이익입니다. 그러면은 이 순이익과 현금이랑 같은 거 아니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엄밀히 말하면 다른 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순이익은 현금 흐름과 똑같은 말이 아닙니다. 결국은 이 순이익도요, 결국은 현금으로 전환되는 이 전환율을 좀 보셔야 된다. 그래서 이 씨씨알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Cash Conversion Rate라고 해가지고 이 씨씨알 이 지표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국은요, 이 현금 전환율인데 이 씨씨알, 기업이 창출한 수익이나 이익을 실제 현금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전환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는 겁니다. 극단적인 예를 들어드리면요. 돈을 잘 벌어도 흑자 도산되는 기업들 종종 보셨죠? 현금으로 전환을 못했기 때문에 도산이 되고 그런 거고, 순이익이라고 해서 이게 당장 내일 당장 인출 가능한 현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료, 여기 좀 재밌는 자료인데요. 이 자료를 보시면 이 씨씨알이죠. 테슬라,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메타. 소위 말하는 이 Magnificent Seven 종목들인데 이 씨씨알 지표입니다. 테슬라가 잘 됐을 때는 일 점 칠칠, 그리고 한, 한때 영 점 사삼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테슬라가 잘 될 때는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이게 좋죠. 씨씨알, 현금 전환 비율. 그래서 영 점 사삼까지 떨어졌었는데, 자, 올해 삼 분기 실적, 삼 분기 이 실적 기준으로 십이 개월 합산 롤링 기준으로 이 영 점 사삼까지 떨어졌던 게 이번에 일 점 삼삼까지 다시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에 굉장히 주목을 하셔야 된다. 진짜 강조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에프에스디라든지 로보택시 본격적으로 시작 안 했습니다. 옵티머스 본격적으로 시작 안 했죠. 그럼 이런 사업들이 테슬라가 하고 있는 이 로보택시, 이 FSD 사업이 만개하기 시작하면요. 이 씨씨알 지표, 이 수준은 지금보다 일 점 삼삼보다 더 올라갈 것은 너무나도 자명하다라는 거예요. 즉, 테슬라는 기업 활동 측면에서 최고의 효율적인 사업 구조를 가진 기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강조드리면 이 테슬라의 잉여 현금 흐름을 좀 잘 관찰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 로보택시도 이 FSD 채택도 옵티머스도 아직 본 궤도에 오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근데도 이 정도라는 거죠. 그렇다고 지금 테슬라가 투자를 안 하는 기업이냐? 아니잖아요. 알앤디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는데도 이 정도 현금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현금 전환율을. 그러면 에프에스디랑 옵티머스가 본궤도에 오르기 시작하면 대체 얼마의 현금 흐름을 창출하겠냐는 거죠.
테슬라가 여기서도 보여주듯이 이런 극도로 효율적인 투자 방식을 봤을 때 오 년 정도 지나면 넘쳐 흐-, 흐르는 현금을 어떻게 처리할지 앞으로는 그걸 고민할 때가 올 거라는 겁니다. 뭐 그때부터는 배당이 시작이 될 수도 있고요. 자사주 매입 소각이 시-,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일론 머스크의 또 다른 프로젝트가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때쯤 되면요, 워렌 버핏의 이 버크셔 해서웨이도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게 단순히 했으면 좋겠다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워렌 버핏 사실 테크주, 기술주에 투자 안 하기로 유명하죠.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한참 아이폰을 출시하면서 혁신, 혁신의 아이콘이다. 그때 얘기가 나왔을 때도 그 시기에도 애플에 투자 안 했습니다. 자기는 기술주를 보는 안목이 없다면서 투자 안 했거든요. 근데 버크셔 해서웨이에서 몇 년 전에 애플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테크주, 기술주 투자 안 한다면서 왜 이렇게 샀어? 라고 하니까 이제는 테크주로 보기보다는 소비재로 봐야 된다. 그만큼 애플의 사업이 한창 혁신 외칠 때는 안 사다가 이제 본궤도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죠. 사업 본궤도에 잘 올라오고 돈을 잘 버니까 그때부터는 얘를 소비재로 봐야 된다면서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테슬라도 이 애플처럼 비슷하게 흘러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 돼서 워렌 버핏이 이거 매수하면요, 지금 들고 있는 여러분들 테슬라 평단이 워렌 버핏 매수가보다 낮겠죠? 얼마나 짜릿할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많이들 놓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일 점 삼삼까지 올라왔다. 테슬라가 새로운 성장축으로 바라보고 있는 에프에스디라든지 로보택시라든지 옵티머스가 아직 본격적으로 본궤도에 올라오기 전에도 일 점 삼삼이라는 수치까지 다시 회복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말 사이에 또 다른 이런 여러분들 볼만한 뉴스가 또 나오고 있어서 제가 또 간단하게 짧게 말씀드리면요. F, 이 에프에스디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언급이 나왔는데 바로 조만간에 이 에프에스디의 에이아이 추론 능력이 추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완전 자율주행의 마지막 펴-, 퍼즐로 평가되면서 테슬라의 에이아이 파이브, 에이아이 식스 칩 개발 방향을 설명해주는 핵심 포인트거든요. 이 추론 능력이 시기가 늦어도 올해 말 이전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듯이 에이아이 추론 능력은 이미 학습한 데이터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상황에서도 스스로 결론을 내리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추론이 가능해지면 에프에스디는 이 우리가 차를 타면은 우리가 원하는 상점 입구에서 우리를 내려주고 스스로 주차 공간을 찾아가서 빈 공간을 인간보다 훨씬 더 잘 찾는다는 겁니다. 이 기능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서요, 완전 자율주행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기술적 관문인 셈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아이 추론 기능은 엣지 컴퓨팅 방식을 통해서 구현되는데요. 에이아이 추론을 하려면 이 에이아이 칩의 구조적 진화와 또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뭐 삼성전자와의 대규모 장기 계약 맺었죠. 그래서 이게 완전 자율주행이 조만간에 곧 도래한다는 신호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디지털 카메라가 사진을 바꿨고요. 스마트폰이 통신을 바꿨듯이 이제는 에이아이 추론이 운전 자체의 개념을 바꾸는 순간이 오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그 변화를 이끄는 첫 번째 주인공이 될 거고요. 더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옵티머스까지 뻗치면요, 테슬라가 시장을 싹쓸이 할 겁니다. 경쟁자들 물론 있지만요, 데이터 부족으로 테슬라를 따라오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번 주에 금요일장에 조금은 실망스러운 움직임을 보였지만 앞으로 얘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런 거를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매매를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수익률, 수익 가져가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좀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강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테슬라 관련해서 좀 판단이 안 선다, 네, 이런 매매 전략 같은 것도 좀 보면서 대응을 해보고 싶다 하고 하시면요, 여러분들 테슬라 혼자 하지 마시고 자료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같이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하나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면요, 새 창이 뜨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새 창이 뜨게 되고요. 제가 구독자 혜택 세 가지 넣어놨죠. 그래서 첫 번째 테슬라 옵션 기반으로 좀 대응을 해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선택을 하시면요, 아무래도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테슬라 영상을 통해서 다 못 담은 내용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거 확인하시고요. 받으실 번호는 여기다가 써 넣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면 다 무료로 받아볼 수가 있는데, 이게 뭐 무료라고 해가지고 가치가 없다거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돈으로도 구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저작권 때문에 띄워놓지 못한 자료들도 많습니다. 미국 자료는 다 유료인 거 아시죠? 그것도 엄청 비싸요. 그래서 이런 최신 자료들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고, 대신에 제가 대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좀 많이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로 드리는 거지 이게 가치가 없는 그런 정보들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 남겨주시면 되고, 제가 설명드렸을 때도 뭐 시간 얼마 안 걸리고 신청하고 하는데도 얼마 안 걸립니다. 설사 귀찮다고 하더라도 일 분 정도 시간 내셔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 재료에 대해서 제대로만 파악을 한다라고 하면요, 적어도 당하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률 직접적으로 높일 수 있는 영향을 여러분들께 또 줄 수 있기 때문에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에 나스닥 주도주 일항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여기서도 좀 실질적으로 내 계좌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거든요. 제가 테슬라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었던 것도 이런 종목에서 수익이 나서 또 그걸 가져가서 또 테슬라 수량 늘려가고 있거든요. 특히 미장은 국장과 다르게 텐배거가 나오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에서 이 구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이런 종목들 잘 잡아서 잘 끌고 가면은 이런 데서 제이의 엔비디아, 제이의 팔란티어 이런 종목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보시면서 같이 보실 분들은 여기 체크하시고 같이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 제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정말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시월 이번 주 금요일 좀 미장 조금은 예상과 다르게 실망스러운 움직임이었긴 하지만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단 옵션 양쪽을 한번 싹 죽이고 갔기 때문에 물갈이를 한다는 느낌으로 다음 주 다시 세팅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수록 좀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대응 잘하셔서 좋은 선택하셔서 수익 오히려 더 많이 챙겨가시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주말 잘, 재밌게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